또 불안함이 있는데 유희관 선수가 이 정도 던져주게 되면은
큰 못했고 그냥 올슨 선수가 정상적이지 못한 상황에서도 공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어,
파울.
뒤쪽보다는 앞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시가 더 있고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
어, 타자들이 봤을 때 더 움찔거릴 수 있는, 공이 더 묵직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공도 많이 던지는군요.
음, 지금 삼십사 킬로미터가 찍혔는데 스피드 면에서도 이가 들고 <laughs> 황치기 선수는 지금 모습을
아, 칠십육짜리 하나 나왔어요. 대단합니다. 느린 공과 또 느린 공 사이에서도 몸쪽으로 붙입니다. 스트라이크 아웃! 끝이 납니다. 오 회까지 유희관 선수 실점하지 않.
네, 유월 엠브이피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부족한데 이렇게 엠브이피가 돼서 너무 기쁘고 요즘 팀 성적이 안 좋은데 팀 성적이 나아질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서 칠월, 팔월, 구월 계속 웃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벌써 이 루까지 갑니다.
네, 못 가죠.
아, 가지 못합니다.
네. 포인트가 뒤에 있어요. 좀 끌려 나오거든요.
네.
지금 이종욱 선수를 출루시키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고, 아, 어떤 확실한 자기의 어떤
그렇죠, 네.
아, 잘 치네요.
아, 들어갑니다. 어, 일 루에서 일 루에서. 아, 정말 발빠른 이종욱입니다. 어?
뭐 어떻게 보면 히팅 포인트를 자기가 마음대로 말이죠. 조절하고 치는 거.
네. 서럽겠습니다. 이런 일 번 타자가 있으면 참 팀 편하고 잘 깔 텐데 말이죠. 아, 네. 하예요. 자, 이 순서라면 지금 또 득점 기회를 만드는 두산입니다.
대단하죠.
이렇게 엠브이피 뽑혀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뭐 지금 뭐 좀 더 잘해서 팀이 사 강에 올라갈 수 있도록 더 최선 다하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